시계바늘. 아! 야, 두 개는 줘야지 나한테. 그래도. 야! 다 쳐! 이런. 아, 빨리야, 나 너무 힘들다. 그렇게 다 먹으면. 따라라따따. 근데 갱이는 여전히 쓸만한데? 갱이도 약간 국밥 픽이요? 어, 다만 이제 스킬을 스킬을 스킬 예전이랑 조금 달라서 그것만 좀, 아, 이거 이랬으면 안 되는데. 그것만 좀 잘 생각하면은 스킬만 좀 바꾸면 여전히 쓸만한 픽. 아, 아, 까비. 나도 죽는다 이러면. 이 상대 정글이 와있는데 너무 무리했어. 빼먹을 생각을 했어요. 나도 저기 비키니 써야 되는데 밑에 푸크린한테 써가지고. 다 잡아! 마임맨은 솔직히 말하면 컴퓨터로 하는 이상 어떤, 어떤 걸 쓰든 좀 힘들 수밖에 없어요, 캐릭터가. 이게 뭐, 만약에 내 예상이지만 피씨 게임이었으면 마임맨은 그냥 일체였어. 요 역장이랑 명동력 활용이 너무 음. 너무 이게 효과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안 먹, 안 먹기가 어렵지 이런 거는. 어디 가니? 죽어버리렴.
괜히 마임맨 유저가 별로 없는 게 아니야. 성능은 괜찮지만 마임맨 유저가 없잖아요, 잘. 어고 형! 팀 너무 깊었어. 불 대문자를 갔네. 친다, 친다. 으아! 희생가 안 풀려. 나이스. 하지만 나의 희생으로? 저도 안경 두 개요. 안경 두 개에다가 돈 배려. 내가 먹습니다. 아, 뺏겼네? 이런 쓱을. 제라오라를 빠르게 잡았어야 되는데. 이건 좀 실수다. 이제 궁도 없는 게 까불어. 죽어버려.
잘하고 있어.
오고 넣을 수 있겠는데? 아! 어, 그렇죠. 근데 뭐 너무 뜬금없는 아이템 말고, 개굴닌자의 뭐 조끼라든지 이런 뜬금없는 거 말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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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해줄 거야, 그냥. 때려줄 거야. 아닌가 보네. 궁 잘 썼는데. 십오 렙 정도만 돼도 그냥저냥 낄만 하던데. 음, 또 왜 궁을 거기서. 어. <laughs> 거기 벽이야!
벽을 느꼈나? 까비. 이거 먹어줘. 마 임마 임마 임마맨 임마 임마맨. 오. 아, 나 잠들었어.
잘하고 있어.
누가 봐줘. 마우 진짜로. 아우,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. 내 자리일지도 몰라 얘들아. 이건 아니다. 넣어버리고. 도망 도망 도망. 거기까지. 조크마데다. 떨어졌다 떨어졌다. 철컥 철컥 철컥. 저는 궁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양보할게요. 중립 포켓몬. 골대 지키면서 썬더 방어만 잘해도.
잘하고 있어. 나이스 골!
어. 죽어 이씨. 몰래 친다 몰래 친다. 스크린이 친다고? 넣어버려 이씨. 너가 친다고?
넌 못 지나간다.
No, God! No, God, please, no! No! No!
넌 못 지나간다.
제발 먹어줘. <laughs>
잘하고 있어. Nice 골! Nice 골! Nice 골! Nice 골!
넣을 거지롱.
어어어어, 아파요. 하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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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넣을래. 구슬 하나만. 오라. 그래도. 헤이야, 헤이야, 헤이야. 파리.
오, 사, 삼, 이, 일.
에이예.
시합 종료.
축제다, 축제.
You win!
오, 천점, 천점 돌파할 뻔. 아, 파이어로 씨, 골만 많이 넣어가지고 엠브이피 가져가네?